이 성경의 삼분의 일의 분량이 문자 그대로 예언입니다. 성경의 예언의 특징은 지금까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예언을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믿을 수 있는 증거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 온 세상 사람에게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그것을 은혜 시대라 혹은 이방인의 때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 이방인의 때는 이방인들 중에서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가 찰 때까지입니다.
이방인의 때가 끝난다는 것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시대가 끝나는 거예요.
자, 그때가 언제일까요? 자, 마지막 때의 징조로 성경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거짓 그리스도가 등장할 것이다. 민족적인 분쟁과 테러가 있을 것이다. 굶어 죽은 사람이 많고 지진이 일어나고 온역, 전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창궐하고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진다. 그 다음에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것이고 하늘에서 징조가 있는데 하늘에 운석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구가 낡아지고 사람의 빨리 왕래할 것이다. 그리고 지식이 더한다. 천구백 년 동안 저주받은 그 이스라엘이 회복이 돼서 세계에서 제일 강한 나라, 초강대국이 된다.
자, 우리 시대 예언의 시계가 움직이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돌아왔고 예루살렘을 돌려주셨어요. 그래서 성경적인 마지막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성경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예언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방인 중에 이방인의 충만한 수, 이방인 중에서 마지막 한 사람이 딱 구원을 받으면 예수님께서는 공중재림합니다. 예수님이 공중재림하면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과 버려지는 사람이 생기고, 버려지는 사람은 환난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칠 년 환란이 왜 있느냐? 유대인에게 마지막 기회, 구원의 기회를 주기 위함이고, 이 은혜 시대를, 시대의 은혜를 거역한 이방인을 심판하기 위함입니다. 성경에서 아마겟돈 마지막 전쟁이 터지게 되는데,
아마겟돈이라는 곳에서 이 세상을 끝장낼 불의 심판이 시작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모든 환난을 피할 수 있느냐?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말 구원을 받아야 돼요.
구원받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비참한 죄인인가 알고 구원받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세상에서 가장 정확한 예언은 당신은 반드시 죽습니다. 그 죽음이 오늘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